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사 니콜입니다. 사실은 원어민 발음에 가까운 건 추리이에요.
True love first. True love first.
쉬 울리죠? 다른 발음이에요. 쉬 바람만 빼줘야지 이 붙이면 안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사 니콜입니다. 제가 최근 동영상을 두 개 올린 이후에 정말 구독자 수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또 선생님 발음 너무 좋으세요. 이런 칭찬 댓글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적용하면 바로 발음이 좋아질 영어발음 꿀팁 다섯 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하고 싶은 말 정말 많았는데 제가 추리고 추리고 추려봤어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물론 영어는 국제 언어이기에 이 발음만이 정답이다 이런 건 있을 수 없고 제 발음이 정답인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발음은 미국식 발음 그리고 표준 발음 기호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으, 이를 좀 빼라 이거예요. 스트라이프, 스, 트, 라, 이, 프 하지 마시고 stripe. 이게 뭐냐면 우리말은 자음이 혼자 소리를 내지 않고 모음과 결합이 됩니다. 예를 들면 치, 이, 즈 이렇게. 그래서 치즈 이렇게 하는데 cheese. 영어의 자음은 cheese. 스트라이프 안 했고요. stripe. 끝에 나온 자음은 무시되거나 그냥 그 발음을 하려다가 마는 정도거든요. 예를 들면 프 발음을 할 때 발음을 할 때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멈추는 거야. stripe, stripe, strike 할 때 크 하잖아요. 근데 strike 멈추는 거야. strike 뱉지 마. 다시 뱉지 말고 strike 되는 거죠. strike 참아. 씻다. wash, wash. 자, wash 아니라 wash 아니라 wash. 쉬 해볼까요? 쉬 아니고 쉬, 쉬, 쉬. 그렇게 끝내는 거예요. 쉬 하지 말고.
Nope.
보세요, 여러분. 여기다 대볼까요? 손을 성대에 대볼까요? 쉬, 쉬, 쉬. 어때요? 울려요? 안 울려요? 안 울리죠? 그런데 쉬 할게요. 쉬, 쉬, 워, 쉬. 울리죠? 다른 발음이에요. 쉬. 바람만 빼줘야지 이 붙이면 안 돼요. wash, wash. 무성음과 유성음을 설명을 해볼게요. 아주 쉬워요. 손을 이렇게 들고 성대 갖다 댈게요. 그리고 입을 이렇게 다물게요.
다물면서 터트릴 거예요. 터트리면서 성대를 울릴 거예요. B, B, B. 이번엔 성대를 안 울릴 거예요. P, P, P. 아, 지금 입술의 위치는 똑같은데 성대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에 따라 이 발음이 달라지는구나. B, P. 이 성대가 울리는 것이 유성음, 울리지 않는 것이 무성음인데요. 배관, 파이프, P, P 발음도 피읍 아니에요. P, P. 바람만 앙 했다가 바람 빼주는 거야. 압력을 넣고 P, P, 파이프 맨 끝에 프가 들어갈 땐 P, 바람을 빼지 않고 거기서 멈추는 거야. Pipe, pipe. 애증의 R 발음입니다. 한국어로 표기할 수 없는 발음이기에 유난히 이 발음을 힘들어 하시는 것 같고 발음을 좀 잘했을 때 아, 쟤 좀 발음 좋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론적인 것까진 들어가지 않지만 제가 최대한 짧은 시간에 발음 교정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와, 이거 R 발음 일단 아 해볼게요. 영어는 생각보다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입을 먼저 열어볼게요. 아 할 때 우리 목을 열어준다고, 우리 목구멍을 열어준다고 생각을 할게요. 아, 자, 아, 아, 한 상태에서 혀를, 지금 혀가 이렇게 있잖아요. 혀에 그 목구멍 쪽 뒤쪽 부분에 있는 이 혀를, 혀를 양쪽을 어금니 위쪽 어금니 세 칸 세 칸 정도에다가, 꼭 세 칸일 필요는 없어요. 제 느낌에 세 칸 세 칸 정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혀를 살짝 당기되 이게 천장에는 닿지 않아요. 아부터 시작해 볼게요. R, R. 그러면 혀가 이렇게 말리면서 목소리가 나오면서 공명 소리가 나겠죠. R, R.
R, R. 이렇게 하는데?
연습해 볼게요. R, R, ring, R, ring, R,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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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ace, R, race. 그러다가 발음이 혀로 외워지면 그냥 R 빼고 race, rabbit, radio. 자, 그러면 R을 뒤에다 붙여볼까요? 스 하지 마시고 S, 바람만 빼고 st, star, star, star. 양옆 혀 붙이고 말되 천장에 닿지 않게 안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Star, star, 뜨, 바람만 빼기, 스, 하기, 당기기, star, star. 여러분, 혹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안 하고, 자, 그러면 T 발음, D 발음부터 연습을 해볼게요. 자, 역시 유성음, 무성음. 손바닥을 성대대고 트, 트. 울리면 잘못된 거예요. 안 울려야 돼요. 트. 자, 혀를 앞니 안쪽 평평한 데 있죠. 거기다 대세요. 트. 그리고 바람만 빼줍니다. 트, 트, 트. 배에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티귿 아니에요. 자, 트 해볼게요. 트, 트 해볼게요. 으 붙여서 트 울리죠? 트, 안 울리죠? 트 울리죠? 트, 안 울리죠? 자, 이번에는 발음이 나는 위치는 똑같아요. 혀가 윗니 안쪽 평평한 데를 닿는데 이제 성대를 울려주는 거예요. 드, 드, 드 하고 나서 R 해야 돼. 드, 드. 아, 입 안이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합쳐지게 된 거야. j, j, j. 지읒이랑은 다르지만 가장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j, drive, 운전하다, drive, drive. 훨씬 발음이 세련돼집니다. Drum, drum, dress, dress, dragon, dragon, j. 발음이 들리시나요? T R 발음은 ch, ch로 갑니다. 그래서 tree 아니라 tree, tree,
True love, true love. We truly have, we truly have.
trunk, trunk, travel, travel, trial, trial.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